2018년 크리스티 경매에서 처음으로 5억 원의 낙찰가를 기록해 세계적 주목을 받은 프랑스 AI 아트 그룹 오비어스가 한국의 첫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인간의 무의식과 AI 기술의 결합을 통해 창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는데요. AI와 인간의 상상이 만나 펼쳐나가는 초현실주의의 새로운 지평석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프랑스의 AI 아트 그룹 오비어스의 전시. 초현실주의의 새로운 지평, 이메진이 서울 선화랑에서 열렸습니다. 프랑스 파리 뇌연구소와 개발한 알고리즘 등 인간의 무의식과 AI 기술의 혁신적 결합을 통해 예술 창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뭐 글자로 쓴다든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정말 사람이 상상만 하고 있을 때 그 상상했을 때의 그런 생체 신호, 뇌 MRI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동공의 확장, 이런 같은 생체 신호를 기반으로 해서 이 상상이 각각의 사람에서 어떻게 발현될까를 가장 잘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인간의 감정을 AI가 어떻게 해석하고 시각화하는지 보여주는 초상화 시리즈 불안, 기쁨 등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AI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보여주고 To and we picture those memorized images in our mind and we and, and we basically save the brain activity from this imagination. We did that a thousand times, so that took us a lot of time. We, need, we needed to do tens of hours of MRI scanning.

집단적 무의식 탐구 정신이 인간과 AI의 공생과 창조적 가능성으로 이어지는 현장입니다. I think the most important thing to keep in mind is when you're creating as an artist is to ask yourself am I creating something new or am I trying to copy someone so we are always trying to create something new and you have to do your research to see if you are really trying to create something new or not. 단순한 기술적 실험을 넘어 인간의 창의성과 기계의 능력이 만나는 새로운 예술 형식을 제시하는 오비어스의 전시에서 상상의 지평을 넓혀 보시길 바랍니다.